안녕하십니까. 저는 낭낭식객이고요. 오늘은 칼 가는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해요. 숫돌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있을 때 이게 물이 안 먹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물에 담궈서 물을 먹게끔 어느 정도 한 30분, 1시간 정도 담궈놔야 됩니다. 그래야지 칼을 갈 때 훨씬 더 잘 갈려요. 자, 숫돌을 제가 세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숫돌은 보편적으로 입자의 굵기를 따져요. 입자의 굵기를 방수로 따지는데 입자 200방, 좀 굵은 숫돌이라거든요. 일반 요리사들이 이야기는 공구도시라는 표현을 하고요. 굵은 숫돌. 그 다음에 200방 다음에는 400방짜리 있고 600방, 800방, 1000방, 1200방, 2000방 그렇게 쭉 있습니다. 일식집에서 횟집에서 회를 뜨는 요리사들은 주로 쓰는 게 1000방짜리하고 1200방짜리, 그 다음에 2000방짜리 고온 숫돌을 쓰고요. 처음에 칼을 이제 새 칼을 가져오면은 그 칼을 가지고 칼을 어느 정도 이제 날을 잡아줘야 되는 역할을 하는 게 공구도시라는 200방짜리 숫돌입니다. 이걸로 처음에 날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고온 숫돌로 점점 올라가면서 칼을 좀 부드럽게 만드는 거죠. 칼 날 잡는 걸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굵은 숫돌이고요. 공구도시. 요리사들이 쓰는 회칼, 사시미칼로 한번 해볼게요. 칼을 갈 때 칼 날 자체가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말해서 이거 좀 판판한 편이고요. 이건 약간 판판하다가 약간 이렇게 굽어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칼 자체를 잡을 때 이쪽은 판판하니까 그대로 놓고 판판하게 갈겠죠. 그리고 이쪽은 약간 상태에서 약간 굽었기 때문에 굽은 쪽을 내놓고, 이게 보시면은 굽은 쪽이 반딱하게 되면은 이거 살짝 뜨겠죠. 네, 굽은 쪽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은 칼을 가는 거고요. 반대편도 둘러서는 이건 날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쪽 상태는 칼이 안 든 상태에서 날을 어느 정도 세워주는 역할을 해요. 이렇게 갈면은. 그리고 반대편은 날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칼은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일정하게 갈아야 되고, 칼날 자체, 칼 등 자체도 절대 이렇게 세워 갈지 말고 일자로 평평하게 갈아라 그래요. 그리고 숫돌도 위부터 아래까지 다 평평하게 사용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칼 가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평평하게 대놓고 이렇게 가는 거죠. 이게 세워서 가는 게 아니라 그대로 놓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고 계속 똑같이 갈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숫돌 위에 아래도 같이 사용해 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갈다가 뒤집어서 날을 잡아줍니다. 횟수는 따로 상관이 없어요. 횟수는 상관이 없는 게, 날이 많이 묻어져 있는 것은 횟수를 좀 많이 갈아주겠죠. 그리고 덜 묻어져 있는 것은 좀 덜 갈아야 되고, 대신에 날을 보는 방법이 있어요. 대부분 이제 위에 있는 불빛을 사용을 하는데, 날이 안 갈린 칼들은 불빛이 이렇게 비치는 상황에서 날이 서 있는 상태에서는 불빛이 양쪽으로 투과가 돼요. 그리고 그렇지 않지 칼이 안 갈린 칼들은 빛이 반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안 갈린 칼들은 주로 반사가 되니까 반짝반짝 빛나요. 그리고 날이 서 있는 부분은 빛나는 부분이 없는 거죠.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부엌칼인데, 이렇게 불빛을 비치면은 지금 현재 이 칼도 여기에서 여기 부분은 빛이 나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살짝 무뎌진 상태예요. 이쪽 부분은 일단은 날이 빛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서 있는 부분이고요. 또 이쪽 부분에 살짝 빛나는 부분인데, 이건 보니까 날이 살짝, 이거 조그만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날이 살짝 깨져 있어요. 깨져 있기 때문에 빛이 가면서 반짝거리는 거예요. 칼 갈 때 회칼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했듯이 앞과 뒤가 있다 그랬죠. 이 상태에서 가는 것은 똑같이 갈아주면서 숫돌도 다 사용하고 똑같이 갈아준다. 이렇게 여기부터까지 똑같이 갈아주고, 그 다음에 날도 세우지 않고 그대로 갈아주는 거죠. 이거 숫돌도 다 사용하는 거고요. 천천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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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끝까지 팽팽하게 그대로 갈아주는 거예요. 갈아주고 물 한번 뿌리고 반대는 잡아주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서는 당겨 갈고 전체 다 사용을 하고, 이쪽은 밀어주면서 날만 잡아주는, 이쪽을 7, 8번 했으면은 날 잡아주는 부분은 3, 4번 날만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날이 서 있는가 안 서 있는가 확인을 한 겁니다. 그래서 빛나는 부분이 있는가 없는가 그렇게 확인하고, 요리사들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확인하는데 일반인 분들은 처음에는 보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대안이 있습니다. 이게 나무거든요. 나무인데 이 나무를 가지고 확인을 해요. 자, 보시면은 여기 상태에서 날이 서 있는 부분하고 안 서 있는 부분이 구분이 돼요. 보시면은 이렇게 날 서 있는 부분은 안 밀려요.
힘줘서 하는 건 아니고 그대로 넘는 건데 안 밀려요. 근데 날이 묻어져 있으면은 거기는 밀립니다. 밀리죠? 그리고 날이 갈려있는 부분, 아까 이야기했던 부분 있죠? 그 부분은 또 안 밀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해요. 똑같이 지금 칼 갈았던 이제 사시미 칼인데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갈았기 때문에 보시면은 날이 전혀 안 밀려요. 이게 완전 날이 서 있는 부분이에요. 전부 다 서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좀 고운 숫돌을 사용하는 거죠. 고운 숫돌. 이번에 사용하는 것은 이쪽은 방수가 보시면은 600방짜리예요. 여기 써있죠? 600이 여기 써있지 않습니까? 이게 600방짜리고요. 이 숫돌로 한 번 더 잡아주는 거죠. 자, 당겨주고 끝에 다 사용합니다. 여기까지 다 사용을 하고 판판하게 놓은 상태에서 당겨서 갈고 한 7, 8번 했으면은 그 다음에 뒤집어서 날 잡아주는 거. 날 잡은 것은 살짝만 잡아주는 거고요. 다시 한번 당겨주고 숫돌은 다 사용해야 돼요. 전체적으로 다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밀어서 잡아주고. 처음에 사용하는데 숫돌을 전체 사용하면은 다 사용하기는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하다가 위험할 수도 있고 그러는데, 만약에 평평하게 갈기 힘들다 그러면 가운데서만 쓰세요. 나중에 내가 맨 마지막 칼 가는 부분의 맨 마지막에서 제가 숫돌을 잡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니까요. 이 상태에서 갈아주고 다시 잡아주고 하고, 자, 맨 마지막에 이쪽은 숫돌이, 자, 보시면은 이건 이제 800바짜리입니다. 800방. 800방 숫돌이고요. 자, 이 숫돌로 똑같이 마지막으로 잡아주겠습니다. 제가 1000방이나 1200방 숫돌을 지금 사용을 안 하는 이유는 일반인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칼을 가는데 굉장히 좀 오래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입방수가 좀 굵다는 것은 칼이 더 마찰력 때문에 빨리 갈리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맨 마지막에 좀 잡아주고, 자, 갈아주고, 자, 잡아주고 해서, 자, 칼날 확인. 날이 제대로 서 있네요. 이렇게 가는 거고요. 이건 이제 전문적으로 요리사들이 이제 간단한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일반 분들이 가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칼을 일반 요리사들이 사용하듯이 칼을 갈면은 대부분 날이 너무 서 있기 때문에 살짝만 잘못 스쳐도 손이 베거든요. 그래서 일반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너무 날을 완전히 세우지 마시고 날을 어느 정도만 세우세요. 지금 이제 아까 좀 전에 봤던 듯이 여기는 서 있고 여기는 안 서 있고 여기는 서 있고 여기는 안 서 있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똑같이 하면 될게요. 대신에 날을 완전히 세우진 않을 거예요. 똑같이 갑니다. 이 날은 양쪽 날이에요. 그래서 양쪽을 똑같이 갈아요. 한쪽으로 한쪽으로 잡아주고 그게 아니라 똑같이 갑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옆도 또 똑같이. 자, 이 상태에서 날 확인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만 갈아도 날이 지금 다 서 있어요. 이렇게만 갈아도. 지금 몇 번 갈지도 않았는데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입자수가 굵은 걸로 사용을 했는데 이 굵은 숫돌로 간 다음에 사용을 하셔도 칼은 충분히 다 씁니다. 회 뜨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 야채 쓸고 일반적인 용도로 쓰기 때문에 대신에 현재 이 상태에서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칼을 사용할 때 주의점이 있어요. 대부분 칼을 쓰시다가 사용을 하다가 대부분 칼을 아무데나 놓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사람이 다른 작업을 하다가 이게 살짝 스치면서 손이 베거든요. 다치거든요. 그래서 항시 칼을 사용을 한 다음에 칼 놓는 것은 칼 등이 내 몸쪽으로 오고 날이 반대편으로 가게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놓는 거예요. 야채를 썰었어요. 딱 썰고 난 다음에 놓을 때 항시 이렇게 등은 내 쪽, 날은 반대쪽. 그래야 내가 어떤 작업을 하더라도 이게 별 일이 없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칼을 놓으면 되고요. 여기서 좀 더 그래서 약간 위쪽으로 된 것만 한번 사용할게요. 이건 이제 200방짜리고요. 이거 600방짜리예요. 600방짜리에서 살짝만 잡아줄게요.
칼 갈리는 게 약간 거칠게 좀 소리가 나죠? 이게 방수가 약간 있다는 거예요. 600까지 해야. 자, 이 정도만 해도 날이 섰습니다. 이번엔 다른 칼 한번 해볼게요. 일반 과도죠. 과도는 굵은 숫돌 안 쓰고 200원짜리만 하나만 써볼게요. 똑같아요. 과도도 양쪽 날이에요. 한쪽이 아니라. 그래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맨 마지막으로 확인할 때는 나무로. 자, 이렇게 몇 번만 이렇게 갈아도 이렇게 날이 다 서요. 대신에 여기서 이제 예리하게 이렇게 사시미 칼처럼 갈면은 정말 위험한 칼이 되거든요. 그 정도는 갈지 마시고, 날 서 있는 부분이 군데군데 좀 덜 갈렸다 싶어도 날은 칼은 잘 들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세우지는 마시고 적당히 세워서 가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래야지 다치는 부분이 덜하고 또 사용하는 데도 이상이 없습니다. 자, 다른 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좀 큰 칼이죠. 이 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선 뼈 같은 것을 이제 다루는 칼인데, 이 칼도 지금 날이 군데군데 지금 많이 날아가 있네요. 군데군데. 이 칼도 그대로 한번 갈아볼게요. 이 칼도 이 정도만 갈아도 다 섰습니다. 날이. 칼 관리법인데, 보편적으로 칼을 처음에 사시면은 보시면은 여기가 딱 각져 있어요. 어느 칼이나. 그래서 이 각진 부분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일반 한식이나 중식 같은 경우에는 칼을 이렇게 잡거든요. 이렇게 칼질하니까 괜찮은데, 일식 같은 경우에는 일식에서는 칼질을 이렇게 해요. 칼을 이렇게 잡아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회를 뜰 때도 이렇게 뜨고 이렇게 뜨고 이렇게요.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회를 쓸 때, 야채를 쓸 때도 대부분 이렇게 습관돼서 이렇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여기가 갈라져요. 처음에는 못 느끼는데 하루 이틀 쓰다 보면 이거 왜 이러지 하다 보면 이 칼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이 부분이 또 각이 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다칩니다. 여기가 또 갈라져요.
여기가 달라지고 이 자체가 또 여기가 맨 마지막에 이렇게 빼쪽하잖아요. 빼쪽에서 잘못하면은 어느 순간에 툭 쳐가지고 이게 다쳐요. 그래서 그 관리를 하는 거죠. 제일 먼저 하는 게, 칼은 가는 것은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는데, 갈면서 맨 마지막에 관리는 칼등을 먼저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모서리 부분을 약간 동그랗게 잡아주는 거예요. 예. 그래요. 그 다음에 이 정도만 해도 금방 이게 잡히거든요. 이렇게 잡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라 있죠? 이 부분은 세워놓고 이렇게 잡았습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칼은 이 부분에서 이 부분만 쓰지 이 뒷부분은 거의 어느 재료나 닿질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약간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잘못하면 여기에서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치지 않게 그러면 여기를 무너지게 살짝 잡아줍니다. 그리고 빼쪽한 부분 또 이렇게 잡아줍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은 빼쪽한 부분이 약간 뭉텅 이렇게, 예, 뭉텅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칼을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칼등 잡아주시고, 칼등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옆에 부분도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처음에 한번 잡으면은 칼 쓸 동안은 거의 안 잡아도 돼요. 어쩌다 한번 생각나면 또 한 번씩 잡아주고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보면 묻어진 부분이 보여요. 이렇게, 네, 이렇게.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것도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다 했죠? 이런 식으로 칼등 부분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칼 안쪽 부분 여기도 잡아주고요. 살짝만 해도 워낙에 날카롭게 서 있는 부분이라서 살짝만 해도 묻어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잡아주고요. 동그랗게 잡아주고 끝에를 아예 이렇게 해야죠. 이런 식으로 해서 칼 관리를 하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는 이제 숫돌입니다. 숫돌. 숫돌인데 숫돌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활용해서 칼을 갈아서 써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야지 평평하게 쓰고 칼도 갈리는데 평평하게 갈려요. 근데 기본적으로 하시다가 그렇게 사용 못할 때가 있어요. 약간 움푹 파이거든요. 가운데만 사용하고 그렇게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자, 이게 지금 200방입니다. 이 600방이죠. 자, 보십시오. 다 칼 간 다음에 두 개를 넣고 그대로 문대려요.
이 작업은 칼 간 맨 마지막에 꼭 잊지 말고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숫돌을 평평하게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잊어버리고 뭐 10번, 20번 간 다음에 다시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잡는 것도 또 힘들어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칼 잡는 방법이 아니라 숫돌 잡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반듯하게 나옵니다. 자, 이 숫돌도 같이 한번 잡을게요. 잡는 김에 넣고 똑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숫돌까지 잡는 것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칼 가는 영상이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낭낭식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